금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올려드릴 찬양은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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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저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길 원하오니 저희를 다스려 주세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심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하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오신 주님, 이 사랑을 받았고 이 사랑을 나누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으니 열심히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해주세요. 가는 길마다 발자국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을 주님 안에서 확인하게 하옵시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위대한 인생인 줄을 알고 멋있게 살아내게 해주세요. 예배 가운데 성령님 임하셔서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만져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2절 말씀. 아멘. 함께 읽은 말씀을 주제로 마땅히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라는 제목의 영상을 보겠습니다.
마땅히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예배하는 어린이는 충성을 해요. 오늘은 예배하는 어린이 시리즈의 6번째 이야기, 충성에 대해 함께 나누어요. 충성이라고 하면 군인 아저씨들이 늠름하게 외치는 말을 생각할 수도 있지만 충성은 교회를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을 말해요. 군인 아저씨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충성을 하듯 우리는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해야 하는지 성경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떤 주인이 종 세 사람에게 모두 각기 다른 달란트를 주었어요. 그러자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성실하게 일하여 이윤을 남겼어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자기 것을 땅에 그냥 묻어두었어요. 시간이 지나 주인이 돌아와 이윤을 남긴 두 사람에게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라고 칭찬을 하였는데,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놓은 종에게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라며 크게 혼을 냈어요.
각자의 달란트대로 충성해요. 여러분, 우리의 특기나 재능을 달란트라고도 부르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각기 다른 달란트를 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이 달란트를 감추어 두기만 한다면 될까요? 네, 안 되겠지요? 충성의 종류는 성가대, 찬양단, 헌금위원 등뿐 아니라 전도를 잘하는 친구도 있고 청소를 잘해서 늘 주위를 밝게 해주는 친구도 있어요. 또 섬김을 잘해서 아프거나 다친 친구를 잘 도와주는 친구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는 누가 더 훌륭하고 뛰어나다고 할 수 없어요. 모두가 특별하고 소중한 달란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과 비교하거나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열심히 발휘하여 예수님께 착하고 충성된 아이야 하고 칭찬받길 바래요. 우리의 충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요. 여러분, 주일에 교회에 가면 입구에서 반갑게 맞아주시는 분들이 계시지요? 그리고 교회 식당에서 공동 식사를 준비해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또 교회를 청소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쁜 꽃으로 장식해 주시는 분도 계세요. 교회 주차장 입구에서 차량을 안내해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정말 귀한 모습이에요. 충성은 해야지, 하지 말아야지 하고 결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진 임무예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듯이 충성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길 원하세요. 하나님의 일꾼임을 자랑해요. 우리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교회에서 충성을 하는 것은 직업으로 일하는 것과는 달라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다는 얼굴로 보곤 해요. 그러나 충성자들은 자부심을 가져야 해요. 자랑해야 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교회를 위해 섬기는 일에 성실하게 동참해야 해요. 충성자를 존중하고 섬겨야 해요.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충성자예요. 같은 충성을 할 때도 있고 다르지만 부딪히고 갈등을 경험하기도 하지요. 얄밉기도 하고 나와는 다른 모습에 의식이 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시기와 질투는 큰 죄에 속해요. 교회의 질서에 순종하되 비교하고 비판해서는 안 돼요. 그것은 교회를 아름답게 하는 것이 아니라 무너지게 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와 교회에 충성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선생님을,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공동체를 사랑해야 해요. 이것이 진정한 충성이랍니다. 여러분, 잘 들었나요? 오늘 함께 나눈 말씀에 대해 다시 한번 떠올려 볼까요? 첫째, 각자의 달란트대로 충성해요. 둘째, 우리의 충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요. 셋째, 하나님의 일꾼임을 자랑해요. 넷째, 충성자를 존중하고 섬겨야 해요.
오늘은 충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해 볼까요? 네 가지로 정리됐죠? 첫째는 각자의 달란트대로 충성하자. 둘째는 우리의 충성이 주님을 기쁘시게 한다. 셋째는 하나님의 일꾼임을 자랑하자. 마지막으로 넷째는 충성자를 존중하고 섬기자 였습니다. 충성이란 무엇일까요? 마음 안에서 올곧은 마음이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봉사와 섬김, 헌신과 같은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그리스도인의 충성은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흔히 저 사람은 충성된 사람이야 하고 칭찬한다면 그 사람은 믿을만하고 신실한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달란트의 이야기 익히 들어서 다들 알고 있죠? 주인이 종들에게 각각의 재능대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주고 가서 장사를 하라고 하죠.
모두가 똑같은 달란트를 받지 않았습니다. 각각의 수준과 재능대로 다르게 받았죠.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은 나가서 수익을 낸 반면 1달란트 받은 자는 그냥 땅에 묻어놓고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이 다시 돌아와서 결산을 할 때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들에게는 맡은 일에 충성을 다했다고 칭찬을 한 반면 1달란트를 묻어놓은 종에게는 게으르고 악한 종이라고 크게 책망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익을 내고 안 내고가 아닙니다. 결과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닌 주어진 여건 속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은 것에 대해 문제를 삼은 것입니다. 혹여 어떤 사람이 한 달란트밖에 받지 않아서 나가서 장사하다 손해보면 큰일 나니까 안전하게 묻어놨다가 주인에게 그대로 돌려준 것이기 때문에 잘못한 건 아니지 않냐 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한 달란트는 엄청난 큰 금액입니다. 은 2달란트로 성을 지을 수 있는데 그 종이 받은 돈은 금 한 달란트였습니다. 엄청난 액수입니다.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은 돈을 받자마자 즉시 장사하러 행동으로 옮겼지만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받자마자 돈을 땅에 묻었습니다. 애초에 나가서 일할 생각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 놓고 이 종이 주인에게 당신은 뻣뻣하고 완고하여 돈을 거저먹으려고 하는 자입니다 라고 오히려 책임 전가를 하죠. 열심히 일해봐야 당신이 다 빼앗아갈 것이니까 열심히 해봐야 소용이 없다 라고 자기 생각대로 판단하고 그렇게 행동으로 옮겼었던 것이죠. 처음부터 주인이 종들의 실력을 알고 그 실력에 맞게 돈을 배분해 준 것이었으니 능력과 달란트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일을 맡기시고 그것에 충성을 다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원하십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충성된 사람이어서 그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실력을 가진 사람이라 하나님께서 일을 맡겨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우리의 실력에 맞게 일을 맡기십니다. 10가지 중에 하나만 잘하고 9개는 못하는 사람에게 못하는 9개의 일을 하라고 요구하는 것은 저주이죠. 반대로 9개를 잘하고 하나를 못하는 사람에게 못하는 그 하나의 일을 요구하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는 감당할 만한 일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에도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성을 바쳐서 자신의 쓸모를 증명하거나 쓸모 있는 사람이 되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각각 자기의 조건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사를 교회와 이웃에게 유익이 될 수 있도록 실력을 발휘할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충성됨은 누가 더 뛰어나다를 가리기 위한 것이 아닌 조화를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은 이미 완료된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 구원을 구체적 삶에서 적용시켜 주십니다. 이제는 구원을 받은 자로서 삶을 살아갈 때 주어진 삶을 기회와 영광으로 누릴 것인지 아니면 그냥 못나게 굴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을 뿐입니다. 충성, 섬김, 헌신과 같은 신앙적 실천은 한 사람의 마음에 신앙이 들어가서 그가 그 위대함을 깨닫고 거기에 항복하여 스스로 그 길에 들어가야 가능한 것입니다. 강제력으로는 실천할 수 없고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것은 단순한 의무와 도덕적인 차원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자체로 복된 일입니다. 맹목적인 복종이 충성이 아니란 것을 아셨죠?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발견하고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충성하는 이웃들에게 빛이 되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